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요일 목요일 큐티 본문 다니엘 6장 11절에서 18절 말씀. 오늘은 좋은 사람을 넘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PPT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사람들을 볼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일을 처리할 때 합리적으로 처리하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연민의 감정을 느끼고 그 사람이 어려울 때 그 사람을 도우려고 하는 사람, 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응원하고 다른 사람의 하나님, 남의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 사람 귀한 줄을 알고 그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밤새 고민하는 사람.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런 친구가 있다면 어떨까요? 정말 좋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다리우스라고 하는 인물은요, 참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다리오에 대해서 이제 어떤 평가가 있냐면요. 그는 벨사살 왕에게서 나라를 빼앗아서 62세의 나이에 바벨론을 다스리게 되었는데요. 페르시아의 왕이었는지 아니면 고리스에서 지방의 통치자로 지명받았던 장군이었던지 이 견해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쪽이든 간에 그는 실로 탁월한 행정가였다는 거죠. 그리고 다리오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 다니엘이라고 하는 이 탁월하고 유능한 사람을 알아보고 다니엘에게 직책을 맡긴 합리적인 사람, 탁월한 사람, 유능한 사람, 한마디로 좋은 사람이었던 거죠. 이런 다리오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14절과 16절 그리고 18절 6장인데요. 6장 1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왕은 이 고발을 듣고 몹시 괴로워하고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해가 질 때까지 온갖 노력을 다하였다. 이 바로 앞구절인 13절에 보면요. 이제 사람들이 와서 다리오에게 이렇게 아뢰입니다. 임금님, 유다에서 잡혀온 다니엘이 임금님을 무시하고 도장이 찍힌 금령을 무시하 하루에 3번씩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이 고발을 듣고 이 14절에서 이렇게 왕이 반응을 하는데요. 몹시 괴로워하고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면서 해가 질 때까지 온갖 노력을 다한 거죠. 어떤 사람입니까? 다니엘에게 연민의 감정을 느끼고 어떻게든 그 사람을 도우려고 하는 거죠. 금령을 어겼으니까 그냥 죽여버리겠다. 그리고 사자굴에 넣겠다. 그렇게 그냥 처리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떻게든 다니엘을 도우려고 애쓰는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16절에서는 다니엘을 향해서 다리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대가 늘 섬기는 그대 하나님 그대를 구하여 주시기를 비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응원하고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죠. 18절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그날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우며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즐거운 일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하였다. 네, 다니엘에게 내린 그 조치를 변경할 수 없으니까 밤새 고민하는 거죠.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을 귀중한 줄 알고 밤새 고민하는 사람. 여러분, 14절과 16절과 18절에 나온 이 모습을 보면 다리오는 어떤 사람입니까? 다리오는 좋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리오는 좋은 사람이었지만 신앙이 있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그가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믿었다면 그는 왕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자들을 사자굴에 넣어야 된다. 이 잘못된 부분을 개혁을 했어야 되겠죠. 그러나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일은 고칠 수 있다. 그것은 메대와 페르시아의 법을 따라 확정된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다리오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법보다 세상 법을 더 높이 여긴 사람이었던 거죠. 여러분, 혹시 우리는 신앙을 합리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합리적으로 행동하고 다른 사람에 대한 연민도 있고 또 다른 사람이 믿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존중합니다. 그런데 정작 내 삶에서는 유일신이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보다 세상의 원칙, 세상의 법을 더 높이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요, 좋은 사람일지는 몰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을 합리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성교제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옆에 있는 남자친구와 여자친구 바라보면서 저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좋은 사람인 것 같아. 그래서 교제를 하면서 스스로를 합리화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데 그냥 좋은 사람이니까 괜찮겠지 라고 합리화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그런 부분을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사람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오. 다니엘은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잘했지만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할 때는 어떠한 어려운 일들이 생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주님의 길을 따라 걸어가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좋은 사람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합리화하지 않게 하시고 좋은 사람을 넘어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며 이 세상에서 유일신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세상의 법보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좋은 사람이라는 그 명분하에 참 신앙을 타협하고 또 합리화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좋은 사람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유일신이신 하나님만 섬기고 세상 법보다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